안녕하세요. 작가 김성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초독글 책을 쓸 때 참고했던 책 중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읽기혁명 뇌가 좋은 아이입니다. 이 책은 세계 여러 나라의 읽기 교육과 그 프로그램들을 소개한 책인데요. 저는 책에서 한 챕터 읽기 교육 이야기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라 시에라에서 만난 아이들 챕터입니다. 책에서 정말 인상 깊은 그런 부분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읽기와 독서는 엄연히 다르다. 네, 읽기와 독서를 이렇게 같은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읽기와 독서는 같은 것이 아닙니다. 미국, 영국, 핀란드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90년대부터 읽기를 중요한 국가 정책으로 채택했다. 읽기와 관련된 다양한 제도와 시스템을 개발했고 경쟁적으로 똑똑한 국민 만들기 프로젝트에 나섰다. 이들은 21세기 지식정보와 지식산업시대의 경쟁력의 핵심은 똑똑한 국민이며 그 핵심적인 능력이 바로 읽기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자, 이 부분 이 한 문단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는요, 이미 우리가 말하는 교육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다른 나라에서들은 읽기가 얼마나 이 국민들을 똑똑하게 만드는지 이미 알아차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읽기는 그냥 책을 많이 읽자는 독서와는 많이 다르다. 읽긴 읽되 자신만의 시각으로 이해하고 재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읽기라고 말한다. 더 나아가 이렇게 읽어낸 정보를 바탕으로 상상력을 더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까지를 요구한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책의 내용을 그냥 읽는 것을 읽기라고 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읽고 이해하고 내 것으로 재해석하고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창조적으로 자기 것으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읽기라고 보는 겁니다. 책에서는 이 제작팀이 찾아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리버사이드 시티의 라시에라 초등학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1학년 읽기 수업 시간인데요. 1학년 읽기 수업을 하는데 책이 없습니다. 네, 우리는 보통 재미있는 그림책을 읽어주거나 또는 이 그림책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을 하잖아요. 또는 그림책 비슷한 이런 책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받아쓰기, 철자를 얼마나 정확하게 쓰느냐 이런 능력을 측정하는데 여기에서는 아예 책이 없는 겁니다. 교실 뒷문으로 커다란 배낭을 짊어진 초빙교사 게리 씨가 들어왔다. 영락없는 등산객 차림이다. 아이들은 신기한 듯 그를 쳐다보며 맞이한다.
선생님은 자신을 소개하고 아이들이 관심을 보이는 장비를 하나하나 꺼내 보여준다. 텐트, 코펠, 랜턴, 버너 등을 아이들은 유심히 살펴보기도 한다. 이때 멀찍이 떨어져 있던 선생님이 칠판 위에 뭔가를 하나하나 적어나가기 시작한다. 즉 우리가 보통 아이들이 그 단원이나 그 수업 시간에 꼭 배워야 될 그런 단어들 있잖아요. 이 선생님 등산객 차림으로 와가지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등산과 관련된 재미있는 장비들을 보여주고 만져보게 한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칠판에 단어들을 적어보는 거죠. 백패킹, 백팩, 텐트, 랜턴 등. 새로운 단어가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칠판에 차례차례 적어나가고 있다. 네, 한 시간이 그렇게 훌쩍 지나갔다. 2교시가 됐다. 1교시에 등산과 관련돼 새로 나온 단어가 어림잡아도 30개에서 40개는 됐다. 이번엔 선생님이 단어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아이들의 기억을 떠올린다. 그럼 이제 아이들이 그 기억과 관련돼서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겠죠. 3교시, 선생님이 교실의 전등을 절반만 켜둔다. 클래식 음악을 잔잔하게 틀어주면 아이들은 사물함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인형, 담요 등을 꺼내들고 마음에 드는 장소를 찾아가 아무렇게나 앉거나 눕는다. 선생님은 오늘 수업 시간에 받은 느낌을 글로 써보라고 한다. 네. 글쓰기를 다 마친 아이들이 작문 과제를 들고 가면 선생님은 무조건 칭찬을 해준다고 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정말 좋은 생각을 했구나. 너는 참 남들이 잘하지 않는 기반한 생각을 했구나. 대한민국에서의 그런 읽기 수업이라고 한다면 텍스트를 읽고 그 텍스트를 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파악하고 또 철자를 바르게 정확하게 썼냐 이런 것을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읽기 수업 맞냐 이렇게 제작진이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세계적인 읽기 교육 권위자인 전정재 박사는 이것이 바로 진짜 읽기 수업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입학한 아이들이 주로 하는 걸로 언어 경험을 통한 읽기 수업이라고 합니다. 네, 경험을 한 상태에서 읽기를 하면 훨씬 쉽게 할 수 있다는 과학적인 근거에 따른 것인데 가끔은 야외 수업을 하면서 색다른 경험을 하고 그걸 가지고 수업으로 진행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네, 읽기는 원래 생각하기이고 읽기를 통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하는 것이 정말 포인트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아이가 책을 읽었을 때 보통은 책을 몇 권이나 읽었나, 얼마나 많이 읽었나, 몇 쪽을 읽었나 이런 부분에 포인트를 두지만 실제 정말 중요한 거는 언어적인 경험이라는 거죠. 네, 어떤 언어 경험을 얼마나 많이 나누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읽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정말 극대화될 수도 있는 겁니다.
2교시에 했던 선생님과 단어 주고받기는 듣는 과정이다. 읽기의 한 과정인데 자신의 경험을 단어에 붙들어 매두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경험해서 단어를 어떻게 하면 생각을 계속 할 것인가를 포인트를 두고 하는 수업이라는 거죠. 쓰기 역시 그렇다. 글에 익숙해지려면 적어도 3학년은 지나야 한다. 그래서 이 교실에서는 작문에서 철자법이나 문법은 무시한다. 다만 아이가 무엇을 표현하려고 했는가 생각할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줬을 뿐이다. 네, 정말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인데 매일 글쓰기를 하는 그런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매일 글쓰기를 하는 그런 부분에 있는 게 아니라 매일 글을 경험하는 데 있는 것이죠. 언어적인 경험을 쌓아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철자법이나 또는 정확한 문자 쓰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아이들이 생각을 자유롭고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대부분은 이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런 국어 수업이 힘든 이유는 받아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받아쓰기를 너무 일찌감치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은 아이들도 너무 힘들고 부모님들도 공부를 시키느라 굉장히 힘들죠. 근데 제가 초독글 책에 썼듯이 우리나라 아이들이 배우는 한글은 쓰는 정교한 그런 철자가 상당히 어려운 언어입니다. 네, 받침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일단 철자가 굉장히 복잡해지거든요. 변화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이런 정확한 철자 쓰기나 문법을 강조하지 않는 읽기 수업을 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에서는 아이들이 그냥 읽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언어 경험과 충분한 듣기와 말하기 그리고 읽기와 쓰기를 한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읽기라는 겁니다. 네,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충분하게 언어적인 경험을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죠.
읽기와 독서는
다르다. 앞에서 그렇게 시작했는데요. 읽기와 독서는 정말 다른 겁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네, 좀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그런 독서가 될 수 있도록 읽기 교육에 대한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이 뇌가 좋은 아이 이 책은 되게 편하게 그리고 쉽게 그러면서도 정말 깊이 있는 내용을 많이 다룬 좋은 책입니다. 네, 오늘 김성효TV에서 추천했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김성효TV와 함께 하십시오. 책 많이 읽는 아이 공부 자신감도 쑥쑥 올라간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